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시월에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월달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빅 이벤트죠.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달 동안 추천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모든 분들 무료 추천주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인데요. 자, 최근에 이 엠알엔에이 치료제 개발 이슈가 나와주면서 백신과 치료제 동시 개발 중인 자, 국내 최초 회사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었던 종목이죠. 자, 여러분 국내 최초라는 타이틀은 이 주가 상승에 아주 좋은 재료가 된다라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작년 일월부터 올해 칠월까지죠. 스물다섯 배라는 경이적인 주가 상승률이 나왔고요. 자, 작년에 씨젠과 휴마시스와 더불어서 이천이십 년 올해의 종목으로 언급이 될 만큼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자, 올해 칠월에는 이 엠알엔에이 백신 임상 이슈로 최고가 오만 팔천팔백 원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나와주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칠월 상승 이후 최근까지 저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는 있으나 저 김 교수는 아름다운 조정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자, 아름다운 조정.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추가 상승 모멘텀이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대입해서 자, 작년 상승이 일 차 상승 파동, 올해 상승이 이 차 상승 파동, 자, 그리고 앞으로 한 차례 더 이렇게 삼 차 상승 파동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일 차 목표가 최소 십만 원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은 백신과 치료제 모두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중이고요. 자, 국내 임상이 아니라 여러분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을 하려면 이 임상 승인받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진원생명과학은 임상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자, 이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이슈도 호재이지만 현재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백신과 예방제까지 모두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은 국내 유일, 자, 국내 유일이죠, 여러분. 국내 유일 진원생명과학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국내 유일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여전히 저평가돼 있다. 저 김 교수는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지금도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나는 현재 진원생명과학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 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 교수 손 잡으시고요. 저 김 교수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진원생명과학의 특급 자료와 비밀 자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최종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휴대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진원생명과학의 모든 총 정리 자료와 최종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